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의 김도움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금호산업이라는 종목이고요. 종목 코드는 002990입니다. 현재 시각은 2021년 4월 6일 오후 3시 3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먼저 이 금호산업이 어떤 기업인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호산업은 이제 시가총액이 3,600억, 이제 우선주 제외를 하면은 3,500억대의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최대 주주는 금호고속 47% 이렇게 있고요. 좀 지분율이 그래도 좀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하느냐, 타이어 제조 및 판매를 주 목적 사업으로 해서 1960년대에 설립을 되었는데, 현재는 이제 건설과 기타 다른 부분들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건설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종속회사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금호리조트가 있고 아시아나항공이 이제 또 여기에 종속회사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금호산업은 건축, 토목 이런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계속 증가를 하고 있네요. 영업이익도 계속해서 실적이 크게 잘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도 또 이렇게 실적이 좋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네요. 그래서 재무적인 부분도 괜찮은 상태다. 조금 문제인 부분은 이제 유보율이 좀 낮고 부채가 조금 높다. 이런 부분, 이렇게 되면 약간 유상증자 가능성도 있긴 합니다. 근데 이제 배당률이 굉장히 높다. 5%대 배당주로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금호산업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갑자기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던 적이 있죠. 이제 금호산업이 이제 아시아나, 금호 아시아나의 아시아나 항공의 최대 주주죠. 최대 주주입니다. 현재는 이제 이 아시아나 항공 매각 중이죠. 이거를 이제 대한항공에 매각 중이고, 조금 절차가 조금 길어지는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무난하게 잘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래서 이 아시아나항공 매각이 잘 되게 된다면은 이 아시아나항공이 굉장한 또 부채 덩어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부채 덩어리를 이제 처분을 하게 되면은 재무적으로도 어느 정도 개선이 있지 않을까. 그런 부분에서 뭐 그런 기대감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그런 뒤에는 이제 이런 또 좀 재료가 소멸되고 이런 식으로 조정이 나오는 흐름이 보이고 있죠. 최근 뭐 뉴스를 보시면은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대 주주가 소유 주식수를 늘렸다고 하네요. 0.01% 조금 늘었고요. 뭐 긍정적인 부분으로 볼 수 있지만 조금 너무 적다. 그리고 이제 이 금호산업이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건설 준주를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금호건설로 이제 명칭을 바꾼다고 합니다. 금호건설로 이제 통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만간 이 사명도, 이 종목명도 금호산업에서 금호건설로 바뀔 예정입니다. 뭐 최근 뉴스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이 건설주기 때문에 건설, 토목 요런 업종은 건설 토목 쪽, 요쪽은 이제 정책주로도 엮일 수가 있죠. 정책주. 최근에 뭐 서울시장, 부산시장 선거 이렇게 있는데 일단 거기에서는 지금 별로 끼지를 못했습니다. 별로 끼지는 못했는데 뭐 나중에 대선까지 갔을 때 또 이런 건설, 토목 쪽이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부동산과 관련돼서 부동산 정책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 그런 업종이죠. 건설, 토목. 특히나 뭐 건설 쪽은 약간 주택 이렇게만 보면 몰라도 이제 토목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는 진짜 대선 테마에서는 토목 이런 쪽 굉장히 크게 갈 수 있습니다. 어떤 사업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래서 이런 쪽 무슨 댐을 건설한다던가 뭐 어떤 좀 뭐 과거에 뭐 이화공영 맞죠? 네, 4대강으로 해서 요거 보시면은 2200%, 요게 4대강으로 나온 겁니다. 요거 4대강 그때 그 정책주로 이게 갔던 거거든요. 토목. 물론 이때 좀 시가총액도 작고 굉장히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광기에 이런 상승이 나왔다고 보지만 어쨌거나 일단 수혜를 받을 수 있다. 지금 이제 대선도 한 1년 정도 밖에 남지 않았고 슬슬 준비하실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호아시아나 이제 아시아나 항공을 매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조금 재무적인 부분도 개선이 될 것이다. 재무적인 부분도 개선을 될 것이다. 그러면 이제 한번 기술적인 분석을 한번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보면은 최근에 요 라인 한 8,800원 요 부분은 이제 좀 지지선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번 정도 뚫긴 했지만 다시 빠르게 올라오면서 또 다시 조정받을 때도 계속해서 이렇게 지지를 해주는 흐름 보이고 있고요. 여기 살짝 저항이 좀 보였었죠. 단기적으로 저항대가 있었는데 그 뚫고 올라왔다가 또다시 좀 빠지는 모습. 그 다음에 이제 9,800원. 일단은 또 이 만원이라는 이 가격대가 굉장히 심리적으로도 중요한 가격대죠. round figure라고 해서 이런 딱 떨어지는 가격대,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가 9,500원대예요. 9,500원대인데 현재 저점을 이런 식으로 높여가고 있습니다. 저점 높여가고 있고 고점도 뭐 어느 정도 높여가고 있습니다. 우상향 흐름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10,000원만 뚫어준다면은 갑니다. 10,000원만 뚫어준다면.
아마 그 시기가 일단 아시아나 항공 매각이 조금 가시화 완전히 이제 좀 마무리될 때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일단 향후 좋은 흐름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중장기로 보기에도 배당도 주기 때문에 괜찮은 종목이고, 또 한 1년 있다가 대선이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대선 정책주로도 한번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상호명을 금호건설로 바꾸기 때문에 확실히 이제 건설주라고 하면은 금호건설도 이제 검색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 금호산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추천 종목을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셔서 여기 상단에 있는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를 들어가시면 여기에 무료 추천 종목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서 2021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하셔서 이렇게 매일같이 올라오는 무료 추천 종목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들어가시면 매일 7시 40분부터 소장님께서 직접 이렇게 안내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무료 추천 종목 보시기 전에 꼭 주의사항 읽어보시고요. 그래서 전일 미국 증시를 이렇게 브리핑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국내 증시도 이제 장전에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브리핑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9시에 시장 개장을 하게 되면은 무료 추천 종목이 나갑니다. 그래서 BGF 현재가 7,000원 기준 매수, 이렇게 매수 신호가 나오고요. 1차 목표가, 손절가 이런 식으로 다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를 무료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추천 매수가 대비 상승이 나오고 수익 실현까지 안내해드립니다. 그래서 AP투자연구소에서 안내드리는 무료 추천 종목은 모두 이제 초단타로 좀 단기로 진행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빠르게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